예, 반갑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20분이지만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예, 10분 이내로 끝을 내고 여러분들이 혹시 또 이제 연구진들에게 또 질문 사항이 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잠시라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좀 갖도록 그렇게 지금부터 최선을 다해서 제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이 연구를 시작하게 된 것은 2015년 정도인데요. 그 처음 시작은 이 책 한 권 때문입니다. 이 사회적 How to Change the World라는 이 그 굉장히 유명한 전 세계에서 그 사회를 혁신했던 그런 그 수많은 그 사람들을 발굴해서 그 사람들의 그 사례를 모아낸 그 책입니다. 이 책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읽어보셔야 될 그 책인데요. 이 책을 저희 그 윤지 대표님과 제가 같이 읽다가 정말 놀랐습니다. 여기 이 그림은 그 나이팅게일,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이라는 그 이제 그 영국의 그 간호사인데 백의의 천사라고 하죠. 그런데 이분을 우리가 이제 백의의 천사고 정말 이렇게 간호를 잘하는 그리고 환자를 잘 살피는 그런 이제 착한 마음의 그런 그 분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알고 봤더니 간호 행정 전략가더라고요. 너무 놀랐습니다. 실제로 1850년 크림 전쟁이라고 해서 그 러시아와 그리고 영국, 프랑스가 연맹 맺어서 그 전쟁을 했던 그 시기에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그 사망자 숫자가 영국의 그 군인 사망자 숫자가 2,755명 전사를 하고요. 전쟁에 죽어서. 그리고 상처를 입어서 2,019명이 이제 상처를 당하고 그다음에 병으로 16,000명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전쟁에서 죽은 사망자 숫자보다도 그 후에 상처로 인해서 또 병사로 죽은 사람들이 더 많은 상황. 그래서 이제 이것을 그 이 나이팅게일이 그 뭡니까 그 터키에 가서 그 전쟁 상황을 좀 보고 이것은 분명히 야전 병원의 운영 체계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고 그 환자를 치료하는 그 시스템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당장 빨래솔 200개를 그 이제 그 주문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간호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상상하지 않았던 그런 방식의 처치를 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국 정부에게 이것을 설득하기 위해서 복잡한 통계로 지금 야전병원에서 야전 그 막사에서 죽은 사람들 숫자가 어떻게 되고 그리고 병으로 죽은 사람 숫자가 어떻게 되고 그다음에 예방 조치가 좀 필요한데 그걸 못 해가지고 죽은 사람 어떻게 되고 이것을 설명을 통계로 복잡하게 어려우니까 간단한 그래프로 이렇게 해서 이 안쪽에 있는 것은 사실은 그 병사하고 그다음에 병으로 죽은 사람들이고 그다음에 여기에서는 다른 이유 때문에 죽은 사람들 숫자고 여기 새까만 것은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은 그 이제 예방이 가능한 건데 관리가 소홀해서 죽은 사람 숫자다. 이렇게 그래픽으로 처리를 하면서 이게 이제 1월달, 2월달, 3월달로 이렇게 표시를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통계를 그래프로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좀 해주면서 이렇게 그 간호 행정 시스템 그리고 이 야전 그 병사 그 이제 병원 시스템을 정비하는 일들을 좀 하게 되면서 놀랍게도 1855년에 2월에 이 상처 입은 군인이 야전 그 병원에 들어가게 되면 43%가 죽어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한 명은 그냥 죽는데 이 나이팅게일이 들어가서 이런 시스템 처치를 좀 통해서 3개월 만에 사망자를 2%로 줄입니다. 거의 죽는 사람이 없게 되는 이제 그런 일들이 이제 생기면서 이 사례가 그 사회를 그 바뀐 이 사회 혁신가로 나이팅게일을 이렇게 제시를 하는, 그리고 이 브라질 리오데자네이로 그 도시 그 수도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것은 그 만성질환 그 아이들의 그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극빈층이 그 수도에도 이제 굉장히 좀 많이 있었고, 그런데 이 아이들이 병원에 입원했다가 나중에 또 이제 퇴원했다가 재입원하고, 그리고 또 퇴원했다가 재입원하고 그러다 사망하고, 이런 사이클이 계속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코르데이누라는 그 의사분이 왜 이런 일들이 있는가, 왜 이렇게 아이들이 재입원율이 이렇게 높은가, 이것을 심각하게 생각하면서 이 조직을 좀 만들었는데, 이분이 이제 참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 재입원율의 그 문제는 퇴원을 했을 때 이 그 집의 이 의료 환경, 집의 어떤 주택이나 어떤 보건 환경이 너무나 열악하다. 지붕이 뚫려져 있다든지, 그리고 또 아이 침대가 없다든지, 또는 뭐 이제 주방 시설이 엉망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아이가 치료받고 퇴원했을 때 그것을 처치해주는 어떤 그 병원 시스템이 아니라, 의료 시스템이 아니라 다른 환경 시스템 때문에 다시 병원에 입원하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그 재입원율이 너무 높아서 그 마땅히 치료를 받아야 될 새로운 그 환자들을 수용할 수 없는 이런 악순환이 계속된다는 것을 좀 보고, 야, 이거면 안 되겠다. 그래서 병원에 설득을 해서 퇴원한 사람 집에 뭐 지붕을 만들어 준다든지 또 침대를 설치해 준다든지 이런 일들을 병원이 함께 하자라고 했을 때 정부가 할 일이지 우리가 할 일은 아니라고 거절했고, 그래서 시민단체, 나중에 아까 그 단체를 하나 만들어서 그런 일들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서 그 결과로 이렇게 재입원율을 85%까지 줄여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그만큼 회복이 그 정도 됐다는 거죠. 재입원되고 퇴원하고 재입원하면 결국 사망률이 높아지는 건데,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 엄마의 그 어떤 경제활동 생산 능력들이 이렇게 높아지게 되는 이런 사건들을 우리가 이 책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너무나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서 같이 책을 읽었던 윤주희 대표께서 하는 얘기가, 우리도 조사해야 돼. 우리도 그 문제 때문에 시작한 거야. 그런데 우리는 왜 데이터로 이것을 입증하지 않았어? 왜 그냥 막연하게 그냥 많은 변화가 있지라고 확인했어? 우리도 시스템 데이터로 이것을 확인해서 변화의 요인을 찾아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이 시작된 거예요. 어쨌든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더 얘기할 게 많지만 그런데 이제 본인은 또 그러면서 잘 안 나서요. 어쨌든 간에 그러면서 이제 사교육 절감을 위한 연구에 착수를 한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착수를 했고, 그래서 아까 확인된 놀라운 결과들, 여기 사교육 변화, 이게 사실은 국가가 여태까지 사교육비 조사를 한 이래로 거의 준 적이 없습니다. 작년이 사상 최고입니다, 역사 속에서. 그런데 우리 단체가 조사를 해보니까 이렇게 일반적 추세와 전혀 다른 엉뚱한 결과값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굉장히 놀라운 것이고, 그리고 사교육 관점 유형이 발견되어서 마치 MBTI 검사와 같이 이것을 사람들에게 표준화시켜서 한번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됐고, 그렇죠? 그리고 변화를 겪은 네 가지 유형을 통해서 아, 서로가 다르다, 그래서 네가 나를 이해 못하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서로 이해하면서, 그러나 또 이제 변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러니까 사실은 점진성장형과 대안추구형은 사실은 도무지 서로를 이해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구은정 선생님과 또 선생님 어디 계셨나, 서로 이해 못해요. 그런데 이제 지역 모임에서 이런 검사지를 통해서 아, 이렇구나라고 서로 이해하면서 그 안에서 성장이 이루어지는 그 각 유형들은 서로의 유형 속에서 좀 더 변화를 먼저 경험한 사람을 통해서 또 변화를 또 경험하는 이런 것을 위한 굉장히 놀라운 방식의 성장 전략이 또 이게 가능하게 된, 저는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런 그 관점의 변화, 효과를 보는 전략들의 그 변화들이 시민들과는 달리 우리 회원들에게는 변화가 있었던 것이고요. 사실은 변화 요인에서 강좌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언급했는데 저희 대표들끼리는 고민 많이 했습니다. 강좌 좀 진행되면서. 왜냐하면 이게 수익 싸움만 하는 거 아니야? 사실은 그 변화가 많지 않고, 그래서 사실 강좌를 대폭 날리려고도 생각했습니다. 사실은요. 우리 이거 하지 말자. 우리가 이거 뭐 재정 이거 뭐 얼마 안 되는 돈인데 이거 뭐 막 돌리고 하지 말자. 한번 사람 바뀌었으면 쭉 가는 거지 뭐. 주로 이제 그 직진형 사고를 하는 그 이제 윤지희 대표는 이제 그런 생각을 얘기하십니다. 한번 생각 달라지면 알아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햄릿형을 이해를 못하는 스타일이죠. 어쨌든 간에 이제 그러면서 또 제가 또 그건 또 제지하고 뭐 이러면서 그 대표들끼리 밀고 땡기고 뭐 그러면서 우찌우찌 여기까지 왔는데 이것을 데이터로 잡아주니까 이제 저희가 안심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강좌는 계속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고 그런 거죠. 그리고 또 영향력 있는 강좌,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확인도 하면서 이런 것들 좀 더 강조하자 이제 이렇게 하시죠. 어쨌든 그래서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이 문제인데, 매년 이것은 아까 조사한 것이 480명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가입 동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것은 약간 치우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더 많은 숫자의 분들, 우리 회원들, 그리고 또 매년 또 달라질 수 있죠. 사교육비의 절감 경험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계속 통계를 우리는 업데이트해서 국가 통계하고 좀 비교를 좀 해야겠다 하는 생각들을 저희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회원의 성장 교육 과정을 이번에 제대로 한번 시스템을 정비하자. 그래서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불안과 갈등 상태에서 만남과 깨달음으로 진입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시민들이 너무 많아요. 왜냐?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사교육을 전혀 하지 않는 사람들이 들어오는 결사체라고 생각해요.
그게 아니고 여기는 사교육에 대한 합리적 소비를 또 이렇게 좀 장려하는 곳이야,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 또 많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막 여기 오려고 하면 문턱이 너무 높아요. 그리고 뭐 뉴스레터도 사교육 탈출 뉴스레터래요. 막 그러니까 다 탈출해야 돼. 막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너무 진입장벽이 높으니까 우리가 이 진입장벽을 낮춰야겠다 하는 것도 연구 성과를 통해서 우리가 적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고 이제 여기에서 다른 건 다 교육 강좌가 다 해결되는데 흔들림과 대처가 좀 약해요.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우리가 특별한 전략을 또 만들어야겠다. 특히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입시와 관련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는 분들에게 우리가 강좌를 개설함으로 아, 그러니까 이 내가 비정상이 아니라는 거지, 내가 여기에 안 맞아가지고 내가 이제 그만 탈퇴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구나 하는 것에 대한 신호를 우리가 좀 줘야겠다 하는 것들에 대한 저희들이 좀 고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사교육 절감과 관련해서 이제는 일방적 강의식이 아니고 이렇게 MBTI 형태의 도구를 보급해서 앞으로 우리 회원들과 지역 모임에서 이 워크샵 형태의 사교육 MBTI 워크샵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좀 이제 좀 할 수 있도록 이 워크샵 시스템을 좀 개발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개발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진 분들에게 우리가 부탁을 하려고 하는데 본인은 여기서 처음 듣고 있는 얘기입니다. <laughs> 공식적으로 좀 고민을 좀 해주시고요. 저희가 얼마 안 되는 비용이지만 좀 이렇게 크게 좀 이렇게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면 이것을 지역 모임에서 우리 활용해서 나는 누구고 너는 누구냐 이렇게 하면서 새로운 시민들은 사실은 개입의 적극성이 굉장히 지금은 막연합니다. 특히 등대지기 학교를 거치지 않고 들어온 사람을 어쩔 줄 몰라 해요. 예, 뭐 그냥 우리는 이미 다 회심한 사람들인데 그냥 그렇지 않은 사람이 들어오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검사지 하나 딱 줘가지고 판별하면 이 사람이 갈등이 시작되거든요. 예, 내가 이렇게 문제가 많은 사람이었고 뭐 불안지수가 굉장히 높아 그러면 벌써 이제 갑을 관계가 딱 만들어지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꿇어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변화의 전략을 이렇게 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냥 검사지가 없으면 막 뻗대면서 그냥 뭐 나는 이래 하면서 이게 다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도록 하기 위한 굉장히 좋은 이 이제 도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역 모임뿐만 아니고 바깥으로 나갈 때 백인 강사들 필수 전공 강의로 이 워크샵 프로그램을 대중 버전과 그리고 또 심화 버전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백인 강사들은 자기 강의가 있지만 이건 기본으로 가지고 다니는 것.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지금 이게 또 이제 연구진들께서 또 준비도 좀 해주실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준비를 좀 저희가 해서 나중에 시민들에게 적용해서 그 성과를 저희가 이제 확인해서 계속 데이터를 그냥 축적을 하면서 이것을 확산하기 위한 전략들을 계속 또 좀 더 체계를 가져갈 거고요. 그래서 그 성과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저희가 교육청이나 유관단체 협력을 통해서 대중보급운동을 할 겁니다. 내년부터 해서 저희가 먼저 저희들 단체에서 데이터베이스 이제 좀 이 테스팅을 좀 해서 지금 사실은 교육청과 정부에서는 이런 그 사교육 없는 학교 학부모 프로그램이 있지만 아무런 성과를 거두지 않아서 이제는 지쳐가지고 지금 학교에서 그런 개선 안 합니다.
예, 성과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되겠다 생각해서 저희가 이 성과를 좀 제안을 하려고 하고요. 정부가 좀 따라오도록 하되 저희가 뜻이 있는 교육청하고 먼저 좀 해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7개 시도교육청과의 MOU를 좀 생각하고 있는데요. 여기 이 교육청들이 17개 교육감들이 이번에 당선됐는데 그중에서 무려 11개 교육감들이 저희하고 잘 아는 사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빨간색이 있는 강은희 교육감조차도 저희하고 아주 친밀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정치적으로는 어쨌든 간에 관계없이 사교육에 대해서 이분이 또 이제 변화에 대한 수용력이 높다면 우리가 얼마든지 설득해서 같이 하자, 이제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이제 검사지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지역 모임에서 검사지는 또 이제 가지고 뭐 표 가지고 종이 가지고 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온라인으로 이렇게 클릭 클릭 해가지고 간단하게 검사를 확인할 수 있는, 그래서 그 검사 결과값에 따라서 당신은 이 동영상을 보세요. 또 이 뭐 프로그램에 들어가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앱을 개발해서 이 우리 그 여기 안 와도 전국에서 누구나 자기 있는 곳에서 스마트폰으로 그것을 좀 서비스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그 솔루션을 우리가 한번 개발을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내가 절약한 가계부를 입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의 그 가계부하고 비교해가면서 아, 평균적으로 얼마 절약했는데 나도 얼만큼 절약했구나, 얼마 쓰는데 나도 얼마 쓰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해가면서 이제 거기에 사교육 라이브러리에서 필요한 정보의 그 라이브러리 도서관에서 도움도 받는 이런 그 어떤 그 앱을 좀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할 생각이고, 그러려고 하면 종합 포털이 지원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준비를 저희가 지금 벌써 3년 동안 이제 구상을 하고 있는데 착수를 안 하면 안 되는 시점까지 내몰렸습니다. 그렇게 저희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잔뜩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